여러분, 패키지 여행 한 번쯤 가보셨죠? 3박 5일 동남아 39만 9천 원, 4박 6일 유럽 99만 원. 이런 가격 보면 솔직히 혹하잖아요. 항공권에 숙박에 식사까지 포함인데 이 가격이라고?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불가능합니다. 그 가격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여행사가 손해보면서 장사하느냐? 천만에요. 여러분 주머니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구조가 따로 있는 겁니다. 저는 이걸 직접 봤어요. 아니, 저도 그 구조 안에서 일했습니다. 저 여행업계에서 5년 넘게 일했습니다. 상품 기획부터 현지 랜드사 관리까지 다 해봤어요. 그리고 그만뒀습니다. 왜냐고요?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요. 고객분들이 웃으면서 떠나셨다가 돌아올 때 표정이 달라진 거 너무 많이 봤거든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었다. 쇼핑만 했다. 가이드가 너무 압박했다. 이 말씀들 저한테 직접 하신 분들도 많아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50대 부부가 오셨는데 부모님 모시고 효도 여행 다녀오셨대요. 1인당 49만 원짜리 4박 5일 상품이었는데 4명이니까 200만 원 안 되게 예약하신 거죠. 근데 돌아오셔서 정산해보니까 총 500만 원이 넘게 나간 거예요. 쇼핑에 옵션 투어에 팁에 이것저것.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자유여행 갈걸. 저는 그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왜냐면 그게 우리 회사가 설계한 구조 그대로였거든요. 오늘은 제가 그 구조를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업계에서는 절대 말 안 해주는 것들이에요. 왜 안 해주냐고요? 이거 알면 여러분이 돈을 안 쓰거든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안 당하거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다음에 패키지 여행 예약할 때 최소 몇십만 원은 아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압박받아서 기분 상하는 일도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질문부터 해볼게요. 3박 5일 동남아 39만 9천 원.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항공권만 해도 왕복 30만 원은 하잖아요. 거기에 호텔 3박, 식사, 관광버스, 가이드 인건비. 이거 다 합치면 원가가 얼마일 것 같으세요? 최소 70만 원은 넘어요. 근데 39만 9천 원에 판다고요? 여행사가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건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그 가격은 미끼예요. 낚시할 때 쓰는 그 미끼요. 일단 싼 가격으로 고객을 끌어들이고 본전은 다른 데서 뽑는 겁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이걸 제로랜드 또는 마이너스랜드라고 불러요. 현지 여행사, 그러니까 랜드사에 넘기는 비용이 제로거나 심지어 마이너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 여행사가 현지 랜드사한테 손님을 보내면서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오히려 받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손님 40명 보낼 테니까 너네가 우리한테 인당 5달러씩 줘. 이런 구조가 실제로 있습니다. 이상하죠? 손님을 받는데 왜 돈을 내냐고요? 왜냐면 그 손님들한테서 뽑을 수 있는 돈이 훨씬 많거든요. 쇼핑이랑 옵션 투어로요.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구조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패키지 여행 가시면 쇼핑센터 꼭 들르시죠? 현지 특산품 매장 방문, 면세점 쇼핑 시간, 이런 식으로 일정표에 적혀 있어요. 이게 왜 들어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편의를 위해서? 아닙니다. 이게 여행사 수익의 핵심이에요. 구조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쇼핑센터에서 100만 원어치를 사셨다고 해볼게요. 그 100만 원이 어디로 가느냐? 일단 쇼핑센터가 다 가져가는 것 같죠? 천만에요. 그중 40%에서 많게는 60%가 커미션으로 빠져나갑니다. 누구한테? 현지 가이드, 랜드사, 그리고 한국 여행사. 이 세 군데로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100만 원을 썼으면 40만 원에서 60만 원은 쇼핑센터가 아니라 여행 관계자들 주머니로 들어가는 겁니다. 물건값에 이미 이 커미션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은 물건을 시내 일반 매장에서 사면 훨씬 싸요. 근데 여러분은 비교할 기회가 없잖아요. 가이드가 데려가는 데만 가니까. 여기서 충격적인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가이드들 얼마 받는지 아세요? 월급이요. 일당이요. 정답은요? 거의 없어요. 네, 진짜예요. 특히 동남아나 중국 쪽 현지 가이드들 기본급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뭘로 먹고 사느냐? 쇼핑 커미션이랑 옵션 투어 커미션이에요. 이게 가이드 수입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이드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쇼핑을 안 하면 그날 수입이 없는 거예요. 밥줄이 걸린 문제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쇼핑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물건이 진짜 좋아요. 이건 한국에서 못 사요. 오늘만 특별 할인이에요. 이런 말들 다 들어보셨죠? 이게 친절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생존을 위한 영업이에요. 물론 모든 가이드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양심적인 가이드분들도 많아요. 근데 구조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아무리 좋은 사람도 쇼핑을 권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가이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정표에 자유시간이라고 적혀 있으면 진짜 자유시간인 줄 아시죠? 아닌 경우가 많아요. 버스가 어디 앞에 서냐면요. 대형 쇼핑센터 앞이에요. 자유시간 2시간 드릴게요. 쇼핑하셔도 되고 구경하셔도 되고 카페에서 쉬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주변에 뭐가 있냐면 아무것도 없어요. 쇼핑센터밖에 없어요. 결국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쇼핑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엔 옵션 투어 얘기 해볼게요. 이것도 장난 아닙니다. 옵션 투어가 뭐냐면요. 기본 일정에 포함 안 된 추가 관광이에요. 에메랄드 동굴 스노클링 체험, 전통 마사지 2시간 코스, 야시장 투어 플러스 seafood dinner 이런 것들이요. 가격이 보통 1인당 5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해요. 근데요, 이 옵션 투어를 현지에서 직접 예약하면 얼마인지 아세요? 절반도 안 해요. 진짜예요. 가이드 통해서 7만 원짜리 스노클링이 현지 업체 직접 가면 2만 5천 원이에요. 차이가 왜 이렇게 나느냐? 커미션이에요. 여기도 커미션이 40%에서 50% 붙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7만 원 내시면 3만 원 넘게가 가이드랑 랜드사로 가는 거예요. 근데 더 문제인 게 뭐냐면요. 옵션 투어를 안 하면 굉장히 불편해지도록 일정이 짜여 있어요. 예를 들어 오전에 옵션 투어가 있으면 안 하시는 분들은 호텔에서 대기하시거나 버스에서 기다리셔야 해요. 3시간 동안요. 그럼 괜히 눈치 보이고 시간 아까우니까 결국 에이, 그냥 하지 뭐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업계에서는 이걸 옵션 태우기라고 해요. 옵션 투어를 태운다. 참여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신입 가이드들한테도 이거 가르쳐요. 옵션 태우는 스킬이라고요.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자연스럽게 옵션을 선택하게 만드는지, 이게 진짜 교육 내용에 있어요. 여기까지가 기본이에요. 믿어지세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패키지 여행 결제할 때 모르고 넘어가는 숨겨진 비용들, 이것도 말씀드려야 해요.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자, 여러분 패키지 여행 예약할 때 가격 어떻게 보세요? 인터넷에서 베트남 3박 5일 39만 9천 원 이렇게 써 있으면 39만 9천 원만 내면 되는 줄 아시잖아요. 아닙니다. 이 가격은 진짜 가격이 아니에요. 뭐가 빠져 있냐고요? 한번 나열해 볼게요. 유류할증료, 제세공과금, 관광진흥기금, 가이드 팁, 기사 팁, 싱글 차지, 이것들이 다 별도예요. 39만 9천 원 옆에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 유류할증료 및 제세공과금 별도. 이거 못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유류할증료가 얼마냐면요. 노선에 따라 다른데 동남아만 해도 왕복 10만 원 넘는 경우가 있어요. 유럽이나 미주는 20만 원, 30만 원도 해요. 제세공과금은 출국 납부금, 공항 이용료 이런 것들인데 이것도 몇만 원 해요. 관광진흥기금은 1만 원 정도고요. 그러니까 39만 9천 원짜리 상품이 실제로는 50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처음 본 가격이랑 10만 원 넘게 차이 나는 거죠. 근데 이건 아직 팁도 안 넣은 거예요. 팁 얘기 해볼게요. 패키지 여행 가시면 가이드 팁, 기사 팁 따로 내시잖아요. 이거 의무 아니에요. 법적으로는요. 근데 사실상 의무예요. 왜냐면 안 내면 분위기가 이상해지거든요. 가이드가 대놓고 뭐라고 하진 않지만 눈치가 보여요. 팁이 얼마냐면요. 보통 1인당 하루에 가이드 팁 5달러, 기사 팁 5달러. 이게 관례예요. 4박 5일이면 1인당 40달러에서 50달러, 한화로 5만 원에서 7만 원이에요. 가족 4명이 가시면 팁만 20만 원 넘게 나가는 거예요. 이거 처음에 가격 볼 때 계산에 넣으셨어요? 대부분 안 넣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싱글 차지라는 게 있어요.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붙는 추가 요금이에요. 호텔 방을 혼자 쓰니까 추가 비용을 내라는 건데 이게 적게는 10만 원, 많게는 30만 원까지 해요. 1인 여행자분들 진짜 억울하죠. 근데 이것도 처음 가격에는 안 나와 있어요. 아, 그리고 식사요. 전일정 식사 포함이라고 써 있으면 다 포함인 줄 아시잖아요. 자세히 보세요. 기내식 제외라고 써 있는 경우 많아요. 기내식이 뭐 대수냐고요? 장거리 노선은 기내식이 두세 끼예요. 이게 빠지면 공항에서 밥 사 드셔야 해요. 공항 물가 아시죠? 김밥 하나에 10,000원이에요. 또 조식 포함이라고만 써 있으면요. 점심 저녁은 불포함이에요. 이것도 현지 가서 추가로 내셔야 해요. 10끼에 10,000원에서 2만 원씩 잡으시면 4박 5일 동안 식비만 10만 원 넘게 더 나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대응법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예약하기 전에 총 비용을 직접 계산하세요. 여행사 상담할 때 이렇게 물어보세요. 유류할증료, 제세공과금, 팁, 선택관광 예상 비용까지 다 합치면 1인당 실제로 얼마예요? 이렇게 물으면 상담원이 대략적인 금액을 말해줘요. 그 금액으로 비교하셔야 해요. 표시 가격으로 비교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여행 일정표를 꼼꼼히 보세요. 일정표에 쇼핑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세어보세요. 특산품점 방문, 면세점, 현지 시장 이런 것들이요.
세 번 넘어가면 쇼핑 비중이 높은 상품이에요. 그리고 선택 관광 표시가 몇 개인지도 보세요. 선택 관광이 4개, 5개 있으면요. 그 비용까지 더해서 진짜 여행 비용을 계산하셔야 해요. 세 번째, 취소 수수료 규정 꼭 확인하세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보통 출발 30일 전부터 취소 수수료가 붙기 시작하고 출발 가까워질수록 높아져요. 어떤 상품은 7일 전 취소하면 여행 비용의 50%를 물어야 해요. 이거 모르시고 급하게 취소하셨다가 몇십만 원 날리시는 분들 많아요. 네 번째, 현장에서 쇼핑 압박받을 때요. 이렇게 대처하세요. 일단 네, 구경할게요 하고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살 생각 없으시면 절대 지갑 꺼내지 마세요. 생각해 볼게요. 한국 가서 인터넷으로 알아볼게요. 이 두 마디면 충분해요. 괜히 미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돈이에요. 다섯 번째, 투어 시작할 때 가이드한테 이 말씀 한번 해보세요. 저희 쇼핑은 안 할 것 같아요. 대신 자유시간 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미리 말씀하시면요. 가이드도 여러분한테 쇼핑 압박을 덜 해요. 왜냐면 이미 의사표시를 하셨으니까 계속 권유해봤자 서로 불평거든요. 물론 쇼핑센터 방문 자체는 일정에 있으니까 가셔야 해요. 근데 안에서 뭘 사시는지 안 사시는지는 여러분 선택이에요. 여섯 번째, 옵션 투어요. 진짜 하고 싶은 것만 하세요. 가이드가 이건 여기서만 할 수 있어요. 다들 하세요 이래도 안 하셔도 돼요. 차라리 그 시간에 호텔에서 쉬시거나 혼자 근처 카페 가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하고 싶은 액티비티가 있으시면요. 현지에서 직접 예약하는 방법도 알아보세요. 훨씬 싸요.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건데요. 패키지 여행 예약하실 때 노쇼핑 상품 또는 프리미엄 상품이라고 따로 있어요. 기본 가격은 좀 더 비싸요. 근데 쇼핑이 아예 없거나 적고 옵션 투어 압박도 덜해요. 총 비용으로 따지면 오히려 비슷하거나 더 싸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저렴해 보이는 상품이 결국 더 비싸게 끝나는 거고 비싸 보이는 상품이 알차게 끝나는 거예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패키지 여행의 저렴한 가격은 미끼입니다. 본전은 쇼핑 커미션과 옵션 투어에서 뽑는 구조예요. 둘째, 표시 가격만 보시면 안 돼요. 유류 할증료, 제세공과금, 팁, 선택 관광 비용까지 다 합친 진짜 가격을 계산하셔야 합니다. 셋째, 현장에서 압박받으셔도 흔들리지 마세요. 쇼핑도 옵션 투어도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안 할게요 한마디면 됩니다. 여러분, 여행이 뭐예요? 일상에서 벗어나서 쉬고 즐기고 좋은 추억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구조 때문에 여행 내내 스트레스 받으시고 돌아와서 카드값 보고 한숨 쉬시면 그게 무슨 여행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저도 이 업계에서 일하면서 불편했어요. 좋은 분들한테 좋은 여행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구조가 그걸 안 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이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에 패키지 여행 예약하실 때 이 영상 한 번만 떠올려 주세요. 그럼 최소한 호구는 안 당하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도 공유해 주세요. 특히 부모님이나 여행 자주 가시는 분들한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인 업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